들어와. 옥희, 옥희 왔어요. 들어와, 들어와, 들어와. 우와, K다. K예요. <laughs> 아, 오늘은 근데 K 아니고 오키예요. 오키. 캐지컬. <laughs> 캐지컬이요. 네, 오늘 바로 캐지컬 두둥! 캐지컬입니다. 제가 뮤지컬을 정말 너무너무 하고 싶었었는데 이렇게 정말 큰 기회가 오게 돼서 얼마나 좋았는지 몰라요. K는 잘할 거라 믿어요? 꼭 잘하겠습니다. 잘해내겠습니다. 옥희 보러 가고 있어요? 빨리 와요. 기다릴 거예요. 오키가 기다리고 있어요. 빨리 오세요. 나 그거 하고 싶어졌어요. 귀여운 거. 그 오키니 귀여운 거. 나 이거 할까? 안 되네. 안 되네요, 지금. <laughs> 귀여운 거 귀 하고 싶은데. 인식을 못하네요. 아, 그리고 더 자랑할 거 있어요. 제가 어제 연습을 좀 늦게 끝나고 숙소에 도착했는데, 멤버들이 제가 딱 씻고 나왔는데 갑자기 제 눈앞에 두둥! 계란과 <laughs> 우유! 그리고 치즈맛 소세지. 제가 좋아하는 것만 다 모아가지고, 아, 그래도 당 떨어질 수 있으니까 또 그거 맛있는 빨간 그거 초콜릿까지 <laughs> 저에게 선물로 주면서 내일 공연 잘하라고 또 응원도 해줬어요. 제가 얼마나 또 감동했는지. 아, 고마워요. 정말 그거 다 제가, 그래서 제 집 냉장고 칸에 계란이랑 우유랑 소세지 엄청 많아요. <laughs> 그거 하나씩 먹으려고요. 더 귀여워졌다고요? 끼우! <laughs> 죄송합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제가 지금 공연 얼마 안 남아가지고 지금 되게 설레가지고 좀 업됐어요. 저 지금 너무 떨려요. 지금 티 안 나나? 저 지금 엄청 떨리는데. 지금 여기 막 지금 옷이 흔들리지 않아요? 막 가슴이 <laughs> 쿵닥쿵닥 그래. 심장이 터질 것 같아요. 저 어떡해요? 잘할 수 있겠죠? 러블리너스의 응원을 받고 정말 오늘 공연 부셔버리겠습니다. <laughs> 죄송합니다. 제가 오늘 무대 부시면 안 되니까요. 그럼 사고 나니까요. 네, 오늘 정말 혼을 불태워서 불태우겠습니다. 저 뮤지컬의 매력에 흠뻑 빠진 것 같아요. 많이 한 번 빠지면 못 나온다고 하던데 저 못 나갈 것 같아요. 저의 매력에 빠지셨다고요? 어떡해. 제 매력에 빠지시면 절대 못 나오는데. 아유, 큰일 났네. 어떡하냐. 어떡해. K한테 계속 빠져 있어야죠 뭐. <laughs> 제가 계속 빠질 수 있게, 제가 빠질 수 있게 더 해드릴게요. 배경화면 K예요? 감사합니다. 그럼 잠금화면도 K로. <laughs> 제가 욕심이지만 그럼 잠금화면까지 K로 해주세요. <laughs> 네, 이제 저는 가야겠어요. 이제 진짜 공연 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따 봐요. 오키 오키 안녕.